자, 반갑습니다 여러분. 자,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감옥탈출 리마스터랍니다. 여기 감옥으로 보이는 곳에 들어가가지고, 야, 이게 소리 왜 이렇게 크냐. 근데 이거 볼륨 좀 줄일게요. 자, 예전에 나왔던 게임인 것 같아요. 이렇게 마우스 깔딱깔딱거리면은 이거 밤 낮과 밤이 바뀌기도 하고, 여기 보면 구토할배 감옥 탈출이라는 제목으로 또 돌아다니는 플래시 게임의 리마스터 버전입니다. 옛날 이름이 구토할배 감옥 탈출이었나봐. 살짝 병맛 스멜이 나죠? 자, 일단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. 스타트. 이름을 정할 수 있네. 오, 좋다. 겜브링. 제목, 구독자 100만 안 <laughs> 된 죄. 자, 게임 방법 마우스 피하기 방식입니다. 함정들을 피해 모든 스테이지를 클리어 해보세요. 이게 난가 보네. Go. 뒤로 시작. 시작. 이건데 똥통에 빠졌네. 다시. <laughs> 아, 이게 갖다 대면은 뭐 전기통하고. 아, 오케이 오케이, 알았어. 그럼 이걸 피해야 되겠네. 여기로 싹 피해가지고 문으로 나가는 거다 이 말이지. 경비원한테 안 걸리고. 근데 가기 전에 요게 또 궁금하니까 이 사람한테 한번 가봅시다. 아, 오케이. 감오셨죠 여러분들? 이런 식으로 장애물 피해서 탈출하면 되는 게임이 아주 쉽겠군요. 이렇게 피해주고요. 싹 나가주고. 겜브링이 탈옥했다. 겜브링 탈옥했다. 요 쇠창살을 피해서 밑으로 내려가고. 뭐야, 빠지네? 함정으로 유도해서 한 명도 빠짐없이 다 따돌리고. 뭐야, 밑에, 야, 이거 밑에 갈퀴 있는 거 봐. 여기 사람도 빠져서 죽어. 아, 이거 잘못 까딱하면 스치기만 해도 죽네. 떨어져 죽나봐요. 낙사. 죽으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게 실화냐? 예? 아, 씨. 정신 집중하자. 이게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기 때문에 중간에 죽으면 너무 아깝죠? 신중하게 마우스 움직일게요. 대충 어떤 게임인 줄 알았어. 감았어. 사람 혈압 오르게 하는 게임이네. 아, 괜찮아. 아침에 혈압약 먹었어 나. 실제로 먹었습니다. <laughs> 이 사람도 빠지게 하고 이 사람도 빠지게 해서, 이게 주위에 조금만 스쳐도 다시 시작이야. 신중해야 돼. 나무 판자로 조심히 가자. 아, 이거 예상 못했잖아요. 아, 저게 트릭이었단 말이야? 일로 빠지고 일로 가면 안 되고, 이거 나무가 배져 있네. 이 나무 타고 가는 거네. 일로 가면 죽으니까 일로 가야 되고. 움직이면서 온다고? 안 움직일게요. 어떻게 하라는 거지? 아! 아니, 움직이는데. 이거는 살궁리를 다르게 모색해야 돼요. 자, 이거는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살아갈 수가. 요렇게 피할게요. 와, 이런 단순한 게 어려. 저는 아무 짓도 안 했다고요, 판사님. 나무 무너뜨리고 가고. 일로 가볼까? X 표시로? 뭐야? Top secret. 저 잘못 온 것 같은데 위로 살. 아, 이거 뭐지? 일단 빠뜨리고. 이게 또 서둘러서 하다 보면 오히려 더 안 돼. 나무 넘어뜨리고 가고. 이쪽이 맞는 것 같아. 움직이면 쏜다고? 그럼 여기 피해! 아, 터진다! 요런 방법이 이거 전혀 예상치 못하다. 위로 가면 되겠지? 야, 방금은 나 글씨 읽기도 전에 죽었어. 이것도 오늘 안에 못 깨는 거 아니야? 꽝. 오케이. 아까 여기서 죽었어. 불조심이야. 아, 이거였구나. 그럼 이거 어떻게 지나가? 일로?
아, 씨. 이제 무조건 다음 장면은 신중히 보고 움직일게요. 지나가고. 뭐죠? 출입금지. 이 깡패 아저씨 보소. 근데 느리죠? 그러면 내 마우스는 너의 다리보다 빠르다. 자, 이거는 뭐죠? 암시장은 뭐죠? 이 사람한테 부딪혀서 죽겠지? 날 피하는구만. 매점. 탈옥 세트. 탈옥인데 탈옥 세트를 사면 죽겠지. 난 매점으로 간. 탕진. 아, 네, 그렇습니다. 어떨 때는 정도를 지켜야 되고 어떨 때는 정도를 지키면 죽어버리고. 좋네요. 멋진 게임이네요. 왜 10년 만에 리메이크를 했는지 이제 알 것 같습니다. 이 게임 절대 멈출 수 없는 중독성. 네, 한번 시작을 하면 너무 열이 받아가지고 중간에 멈출 수가 없어. 그렇기 때문에 이 게임은 많은 사람들이 즐겼던 것 같아요. 여기 들어가지고요. 탈옥 세트로 가자. 끈끈이 장갑 구매. 이거 맞냐? 이거 누르면 나 죽일라 그러지. 이거 눌러볼게. 고? 뭐야? 뭐 어떻게 된? 아니 나 뭐 어떻게 된지도 모르고 죽었잖아! <laughs> 어떻게 된 건데요? 아, 이거 부들부들 한다 진짜. 제발 적당히 좀 하라고요. 됐어, 스무스해. 야, 눌려주고 이 아저씨 따돌린 거 아주 쉽고 탈옥 세트 가서 사고. 아, 이게 아까 쇠창살에 걸렸구나. 이거 또 살짝 건들리지도 않았는데 또 이거 죽으면 이거 아웃 뭐야. 아, 밑으로 내려가. 오, 방금 끝날 뻔했어. 씨. 오, 지뢰 피해. 설마 처음부터 다시 해요?
그래.
아하하! 정신 똑바로 차려라는 의미에서 한 대만 칠게요. 아, 정신 똑바로 차려. 오케이, 나무 잘라. 건너가. 여기서 뒤에 숨어. 오케이? 불조심. 여기서 가면 밟고 내려가서 아저씨 요렇게 왔다가 따돌리고 쏙 들어가고 탈옥 세트를 사고 고를 누르고 쇠창살을 조심히 피해. 갔다가 올라가서 바로 내려가고 지뢰니까 지뢰 밟지 않게. 페이크 있을 수도 있으니까. 뭐야! 아! 이거 분명 뭐 마우스를 눌리라는 표시가 났는데 설마 처음부터 다시야?
그래.
아, 탈옥 세트까지 또 왔어. 걸리지 말자, 걸리지 말자. 오케이. 밑으로. 지뢰 밟고 난 뒤에 뭐 누르는 게 있었거든? 마우스 클릭 클릭을 하면 될 것 같은데. 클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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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릭. 오케이! 찾기 성공입니다. 아, 이거는 뭐 눈썰미 없으면 못하겠어. Go. 뭐죠? 뭐죠? 옷 갈아입었어. 어씨, 쫄았어. 자, 이제 차를 지나가면 되거든요. 지금이야. 분명히 그래도 조금 조금씩 발전을 하고 있네요. 여기서 서두르지만 않으면 근데 다 깰 수 있어. 봐봐. 여기서 마우스 클릭이야. 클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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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릭. 오케이. 자, 가자. 옷 갈아입고. 아, 이거 차 건너는 거 아니야? 야, 육교 나오네. 아, 편안하게 건너가 버리고. 개조심이고요. 걔가 날 물려나? 얘 뭐야?
일로 지나가니 나 태워버려. 도둑이지. 도둑 맞지. 아주 능숙하다. 이제는 그냥 스름스름하게 할 수 있습니다. 불만 조심하면 돼. 불 조심만 조심하면 그냥 깨요. 삭, 탈옥, 고, 쇠창살. 내려가지고 쥐레 조심. 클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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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릭. 오케이. 여기서 옷 갈아입고 지나가주기, 육교 건너기. 개조심인데 지나가면 개가 무는데 여기를 지나가는 게 아닌가. 뒤로 가서 그러면 이쪽 골목을 요렇게. 잠깐만, 지금 캐릭터가 보이네요. 지금 보이세요 여러분들? 가운데다 지금 여기 소개팅 받으러 왔는데 기다리고 있어. 가운데 보여요? 나 여기 있잖아. 다시 들어가 볼게. 여러분들 보이시나요? 여기 있다가 이렇게 들어갔다가 일단 입구로 들어가자. <laughs> 자, 지하철역인 것 같죠? 뭐지? 지하철 오는 거 아니야 갑자기? 오, 온다. 오케이. 여기 탑승하고 난 다음에 이제 튀는 거지. 거의 아무것도 없었는데? 등에 왜 발자국이 있지? 설마 사람들이 막 뛰쳐나와서 불조심. 불조심! 아, 육교 건너고 걔는 여기서 담벼락 통과하고 뒤로 가서. 아니 여기서 왜 죽냐고. 지하철이 왔고 등에 발자국이 있는 거 보니까 사람들이 내리다가 짓밟는 그런 컨셉인 것 같죠? 지금 피해보자. 피해야 되는 거야? 와, 여기서 밟혔구나. 들어가 버리기. 클리어? 클리어? 뭐야? 아니 클리어라 적혀놓고 또 되는데? 겜브링. 뭐야? 공무집행 구독자 100만 안 된 죄. <laughs> 아, 이거 아까 그거네. 에반게리온 같은 거. 다시 처음부터 진짜 다시 하라고! 아, 여기서부터 다시 되네요. 구독자 100만이 안 된 죄로 지금 살해를 당하게 생겼습니다. 여러분들 이거 실화입니까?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니면 좋아요라도 부탁 좀 드릴게요. 총알 피하고요. 대포도 피해야 돼? 아, 대포. 아, 대포. 대포 막 터지는데? 아, 이거 어떻게 알아? 대포가 근데 밀려. 얘 밥 죽어라 너. 아, 예! 대포로 이거 맞게 하는 거네. 좋았어. 위에 데미지가 달래요? 저리 가라. 대포 맞아라 임마. 아, 이거 어렵다 이거. <laughs> 아, 이거 또 피지컬 있어야 되는 게임이네 이거. 쉬운 게임 아니네. 와리가리. 폭탄으로 맞아라. 한 방이면 충분하나? 야야. 아, 죽어라. 와, 맞추기 어렵다. 생각보다 어렵다. 여기 쏴봐. 죽어라. 죽어라. 말을 잘 못하겠네요. 죽어라. 아, 살려주세요. <laughs> 지금까지 중에 이게 제일 어렵습니다. 아, 이거 어렵네요. 다시 하면 되지 뭐. 어차피 공짜 게임이야. 스팀 환불 안 해도 돼. 2시간 넘으면 스팀 환불 못하고 그런 거 아니야. 천천히 깨면 돼. 어차피 여러분들은 편집된 거 보실 거잖아요. 구독자 100만 안 된 죄로 계속 당하니까 이거 좀 열받네 이제는. 이거 분명히 내가 봐도 어렵지 않은 게임인 것 같은데 이렇게 못하는 거 보면 얼마나 답답한 줄 아세요? 본인이 어렵지 못 깨는 거 아니야 이거? <laughs> 입 다물고 할게요.
<laughs> 똑같네. 리얼 똥손이다. 내가 인정할게. 이제 내가 화나서 안 되겠다. 아, 쏴봐. 쏴봐! 연타가 되네. 바로 연타가 돼. 기다릴 필요가 없어. 쏴봐 임마. 마지막 한 대만 됩니다. 아, 입 뛰지 마, 입 뛰지 마, 입 뛰지 마. 한 대만 돼. <laughs> 야, 지금까지 온 거보다 이거 마지막에 보스 깨는 게 시간 더 걸리고 있어, 녹화가. 아, 나 같은 사람이 이거 게임 유튜버 하고 있으니까 나도 정말 신기하다, 진짜. 나만 어려운 건가? 이게 원래 어려운 건가? 아, 내 자신에게 너무 화가 나서 그래요, 여러분들. 알아요. 그 심정을 아냐고요. 총알이 보이는데 내가 거길 달려들고 있어. 마치 불나방처럼. 뭐 어떻게 안 돼, 근데 뭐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. 내 자의적으로 내가 뭘 피할 수가 없어요. 이게 잘못된 걸 아는데 계속해, 내가. 한 대만 다 맞추면 되는데 이거 미친 듯이 날라오거든요, 총알이. 한 대만 맞추면 되는데. 이거 됐다! 한 대만 맞춰! 돼! 끝났다! 아, 끝났다! 아, 이렇게 쉽게 깰 거를. 아, 이제 깼네. Clear. Thanks. 죽은 횟수 76회입니다, <laughs> 여러분들. 나 땅은 모르겠고 여러분들 직접 마지막 보스 나처럼 이렇게 오래 걸리는지 한번 직접 체험을 해주시고 댓글 달 수 있으면 좀 달아주세요. 내가 진짜 못하는 거냐, 아니 이게 어려운 거냐, 너무 궁금하다. 댓글란에 남겨놓을게요, 링크.